함수의 모습을 포물선 모습이라 그러거든. 포물선. 그래, 용어로 포물선이란 말만 알아두고 이거 시험 문제 나오진 않는다. 그냥 포물선이란 말을 알아두고 요 포도, 포물선, 포도 아무 상관없지. 그 앞말이끼야. 포도, 포물선. 그럼 여기서 봐봐라. 이제 용어만 알아보자. 축, 축이라고 뭐 쭉 기분이 처진 게 아니라 여기서 봐봐. 요게 이차함수로서 이게 포물선 모습이거든. 그 요 가운데 딱 접었을 때 만나게 되는 게 이게 축이야, 축. 어깨가 축 처졌다 할 때 그 축은 아니고 딱 겹쳐지게 만드는 어떤 지점, 선, 선. 이걸 대칭 축. 그 다음에 요 꼭지, 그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그 다음에 요 모습이 포물선 됐지. 그 용어만 살짝 알고 있으면 되고 꼭지점도 말했고. 그 다음에 요거 비교하는 거를 글자 부글부글 보면 머리 아프다. 글자만 보면. 그래서 이 그림으로 볼게. 여기에 1이 생략돼 있거든. 1이 1은 양수야. 양수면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증가하게. 오른쪽 중심으로 증가하게 되게. 그 다음에 요 앞에 마이너스 1 봐봐요. 1은 생략하잖아. 마이너스 1이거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가 증가하면 요렇게 감소하는 이 그림이었네. 그 0을 왜 여기 지나냐면 여기 0 넘 0,0 원점을 지나지. 0,0은 같으니까 여기에 지난다라고 볼 수 있지. 그 다음에 이 그래프에서 이만큼 잘랐을 때 x가 이렇게 증가할 때 y는 감소하고 x가 이렇게 증가할 때 y는 증가한다는 거지. 이제 x는 무조건 이렇게만 증가해. 화살표가 그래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x가 이렇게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네. 올라가지. 올라가잖아. 올라간다는 그 시점을 이야기하는 거지. 밑에 있다 아래에 있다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렇게 x가 이렇게 증가할 때 y의 그림이 내려간다는 보면 되지. 그죠? 내려간다. 이게 감소. 뭐 이런 거. 나머지는 뭐 요 그림 잘 이해하면 뭐 이렇게 이런 게 나와. 이 그래프는 x 양수값에서 증가합니까? 감소합니까? 그러면 증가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물어보는 거. 이런 거 시험 문제야. 시험 문제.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1급 비밀을. X가 이렇게 증가할 때 이 그래프에서는 x가 그러니까 0보다 큰 양수 지역에서는 y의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내려갑니다. Y의 값이 내려갑니다. 응? 그런 말이야. 포도 이거 하나 먹을까? 포도, 포도, 포도. 응. 삼켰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 봐봐. 이건 x가 음수 지역에서 봐봐. X가 음수 지역에서 y의 값이 내려갑니다. 이 그래프는 내려갑니다. 이 그래프는 올라갑니다. 이런 거 시험 문제. 이거 안 나오면은 이거 시험 문제 안 나오면 뭐 이순신 장군은 돌아가신다. 아, 이순신 장군 돌아가셨지. 어, 알았다.